집중공략 일 번에 어, 연습 문제 보겠습니다. 백팔십에 어떤 자연수를 곱한다고 하죠. 근데 어떤 자연수를 곱한다고 하는데 그 곱한 꼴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한다. 이때 곱할 수 있는 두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물어보는 겁니다. 자, 이 문제는 앞에 집중공략에서도 설명했듯이 일단 백팔십을 소인수분해 해봐야 되겠어요. 자, 그럼 백팔십을 소인수분해 하면 어, 백팔십은 십 곱하기 어, 십팔, 십팔은 이 곱하기 삼의 이 승이거든요. 예, 소인수분해 하면 이의 이 승 곱하기 삼의 이 승 곱하기 오와 같이 됩니다. 요거는 뭐 그냥 어, 가장 작은 소인수로 이렇게 쭉 나눠보다 보면 뭐 간단하게 나오니까. 근데 계산력 교재들을 좀 많이 풀다 보면 이런 것들은 그냥 이렇게 빨리빨리 나옵니다. 그래서 계산력 교재들을 많이 추천하는 이유가 그 문제예요. 어, 그럼 여기에다가 어떤 자연수를 곱한다고 했죠? 그래서 백팔십에다가 어떤 자연수 x를 곱한다고 했을 때 이게 뭐 어떤 자연수의 뭐가 돼야 된다? 제곱이 돼야 된다. 이때 이 x는 뭐가 돼야 된다라고 했어요? 반드시 뭐는 하나 있어야 된다? 오는 하나 있어야 되죠. 여기 지수가 일이니까 오는 하나 곱하고 뭐 어떤 자연수 제곱꼴이 되어도 상관없다라고 했습니다. 그럼 이 자연수 제곱꼴은 뭐가 있어요? 일의 제곱, 또 이의 제곱, 또 삼의 제곱, 또 사의 제곱, 또 뭐 오의 제곱 이런 식으로 쭉 나갈 텐데 이때 x의 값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오를 곱해야 되는 거니까 그것들에다가 오, 일은 오, 그 다음에 오, 사, 이십이 되겠죠? 그 다음에 얘가 구니까 오, 구, 사십오도 되겠고 요게 이제 십육이니까 팔십이죠? 오 곱하기 십육이 팔십. 얘가 이십오인데 이십오에다가 오를 곱하면 백이십오가 돼서 세 자릿수가 돼서 안 되죠. 그다음에 이거 한 자리 자연수는 버려야 되고, 그래서 가능한 x의 개수는 몇 개가 되는 거예요? 예, 세 개가 되는 겁니다. 정답은 몇 번이 되겠죠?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와 같이 어, 곱하는 수에 어떤 조건이 있는 경우, 그러한 경우를 잘 살펴보고 문제를 해결할 때 이때 곱해야 되는 수에 어, 뭐 어, 어떤 꼴을 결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. 곱하는 수의 꼴을 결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. 뭐 서술형으로도 자주 나오니까 요걸 잘 기억해 두셨다가 서술형에서도 자신 있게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